여러분, 인생이 내 뜻대로만 흘러간 적 있으신가요? 어릴 땐 분명 잘 될 줄 알았던 길이 중간에 꼬이기도 하고 열심히 해도 이상하게 내 차례는 안 오는 것 같았던 적 있으셨을 겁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로 댓글에 생년월일, 태어난 시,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오 분에게 간단한 한 줄 운세를 풀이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 조용히 참고 견디던 사람들이 인생의 마지막에 가장 크게 웃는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특히 토끼띠가 그렇습니다. 조용하고 얌전해 보여도 인생 마지막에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띠죠. 겉으론 부드러워 보여도 속에는 단단한 뿌리를 가진 사람들이 많고 그 인내심이 결국 말년에 복이 되어 돌아오는 분들입니다. 오늘은 왜 그런지, 토끼띠 분들이 왜 말년에 운이 좋다고 하는지, 그리고 그 흐름 속에서 어떤 태도로 살아가면 그 운을 더 키울 수 있는지도 제가 아주 쉽게 편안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엔 나이별로 말년운의 흐름도 정리해 드릴 테니 끝까지 놓치지 말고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인생이라는 건 꼭 달리기 같지 않더라고요. 누가 먼저 출발하느냐보다 누가 끝까지 꾸준히 가느냐, 그게 훨씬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걸 누구보다 잘 보여주는 띠가 바로 토끼띠입니다. 토끼띠 분들은 참 묘한 기운이 있어요. 한편으론 조용하고 부드러운데 가만히 보면 누구보다 강단 있고 자기만의 원칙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굳이 겉으로 드러내거나 떠들지 않아요. 그래서 젊을 때는 오히려 눈에 띄지 않기도 하고 운이 없다고 착각하기도 합니다. 어릴 때부터 착하고 말 잘 듣고 늘 다른 사람 눈치 보고 혼자 상처받고 참는 게 익숙했던 분들 많을 거예요. 그런데요, 세상은 이상하게도 목소리 큰 사람, 먼저 나서는 사람들한테 기회가 먼저 가잖아요. 그러니 토끼띠는 자연스럽게 나는 왜 항상 한 발 늦지? 나는 왜 인정받지 못하지? 이런 생각을 하며 살아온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이십 대, 삼십 대에는 사회가 전부 경쟁과 속도 중심이다 보니 그런 성향의 토끼띠는 자기 자리를 찾기가 정말 힘들어요. 하지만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렇게 묵묵히 참고 살아온 시간이 그 자체로 덕이고 운이 되는 시기가 반드시 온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토끼띠의 말년입니다. 사주적으로 보면 토끼는 묘라는 글자인데 이건 은목, 즉 부드럽지만 뿌리가 깊은 나무입니다. 겉으로는 가늘고 여려 보여도 땅속으로 깊게 내린 뿌리는 절대 쉽게 흔들리지 않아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묘는 봄의 기운입니다. 춥고 긴 겨울이 지나야만 싹이 트고 꽃이 피잖아요. 토끼띠는 그걸 몸으로 겪는 띠입니다. 인생의 겨울을 참고 견디는 사람들이고 그 덕분에 봄을 제대로 맞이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말은 곧 초년은 춥고 중년은 복잡하지만 말년은 따뜻하고 평화롭다는 뜻이죠. 지금까지 내 삶이 늘 고생이었고 남들보다 못한 것 같고 심지어 내 인생은 왜 이 모양일까 싶었던 분들 계신가요? 그건 복이 늦게 오는 사람이기 때문이지 복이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흔히 복을 젊을 때 빨리 받는 것으로 착각하죠. 하지만 진짜 좋은 복은 내가 감당할 수 있을 때, 내가 그걸 잘 쓸 수 있을 때 옵니다. 그리고 토끼띠는 바로 그런 복을 잘 쓸 수 있는 때가 말년이라는 거예요. 실제로 토끼띠 분들 중에는 평생 조용히 일하다가 육십 대에 들어서면서 갑자기 돈이 풀리거나 건강이 좋아지거나 잃었던 인간관계를 회복하는 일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토끼띠는 조용히 사람을 대하고 오래 인연을 쌓는 스타일이라 나이 들어서 진짜 인간관계의 힘이 드러나는 겁니다. 젊을 땐 이용당하고 뒤에서 얕보던 사람들이 나이 들어서는 오히려 토끼띠에게 도움을 청하게 되는 경우도 있죠. 그리고 중요한 점 하나 더. 토끼띠는 배움과 감수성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은퇴 이후에도 새로운 취미나 공부를 시작하는 분들이 많고 그게 또 새로운 기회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림을 그리기 시작해서 전시회를 연다거나 손재주를 살려 창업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심지어 유튜브나 에스엔에스 같은 새로운 기술을 오히려 젊은 사람들보다 더 꾸준히 잘 해내기도 합니다. 이런 삶의 흐름을 보면 토끼띠의 인생은 마지막이 가장 빛납니다. 초반엔 조용하고 중반엔 복잡하지만 마지막에는 맑고 따뜻하게 마무리되는 운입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아마 마음 한켠이 좀 따뜻해지셨을 거예요. 괜히 억울했는데 아, 내가 틀린 게 아니었구나. 그냥 내 운이 늦게 올 뿐이었구나. 이렇게 느끼셨다면 그게 바로 당신의 운이 깨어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지금부터는 이 말년운이 어떻게 나이별로 나타나는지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혹시 주변에 같은 띠가 있는 가족이나 친구가 있다면 함께 들어보셔도 좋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나이별 말년운 해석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생 기묘생. 지금은 이십 대 중반이죠. 이분들은 세상 경험이 아직 적지만 이미 남다른 감수성과 배려심을 가진 세대입니다. 아이티나 콘텐츠 분야, 감각이 필요한 업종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고요. 본격적인 재물운과 인간관계운은 사십 대 중반부터 서서히 상승합니다.
특히 육십 세 전후부터는 투자나 창업에서 좋은 흐름을 타기 쉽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생 정묘생. 이분들은 사회적으로 자기 자리를 잡고 있는 중입니다. 중년까지는 경쟁과 부담 속에 치이며 살아온 경우가 많지만 오십오 세 이후부터 삶의 리듬이 한결 여유로워지고 자녀, 가족 덕과 사회적 평판에서 복이 들어옵니다. 돈보다 사람이 힘이 되는 시기이며 오랜 친구나 지인이 큰 귀인이 되기도 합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생 을묘생. 이분들은 인생 이막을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지금까지 일하느라 쌓아온 경력이 말년에 복으로 돌아오는 대표적인 세대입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풍수적으로 좋은 자리 이동이나 부동산 정리가 잘 되고 건강도 좋아지고 자녀복도 함께 드는 흐름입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생 계묘생. 이제 진짜 말년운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분들입니다. 그동안은 책임감과 주변을 챙기느라 본인 삶을 희생한 경우가 많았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오히려 주변이 나를 챙겨주는 흐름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칠십 세 전후에는 정신적으로도 아주 안정된 시기를 맞게 되고 작은 사업, 취미 활동, 재능 기부 같은 일들로 삶이 더욱 풍성해집니다. 지금까지 토끼띠 분들의 말년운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조용히 참고 살아온 분들이 마지막에 웃게 되는 이유, 그게 바로 토끼띠가 가진 고유한 힘입니다. 알지 못했던 더 자세한 운세를 듣고 싶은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쪽집게 철학관입니다.